오전 열한 시입니다. 이미 네 시간을 일했습니다. 회의 두 개를 했습니다. 이메일을 수십 통 주고받았습니다. 전화를 여러 통 받았습니다. 머리가 복잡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점심까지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많습니다. 하지만 능률이 오르지 않습니다. 같은 문장을 세 번 읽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화면만 멍하니 바라봅니다. 커피를 한 잔 더 마십니다. 각성제처럼 마십니다. 잠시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방 다시 흐려집니다. 카페인으로는 부족합니다. 마음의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오후 세 시입니다. 점심을 먹었지만 더 피곤합니다. 식곤증이 왔습니다. 눈꺼풀이 무겁습니다. 일어서서 움직여 봅니다. 스트레칭을 합니다. 잠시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책상에 앉으면 다시 같은 상태입니다. 퇴근까지 세 시간이 남았습니다. 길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버틸까? 이렇게 하루가 흘러갑니다. 아침에 각오는 어디로 갔는지 모릅니다. 저녁이 되면 지칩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이것이 많은 분들의 일상입니다. 아침은 좋았습니다. 명상도 했습니다. 의도도 세웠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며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마음이 흐트러집니다. 중심을 잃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정진을 가르치셨습니다. 꾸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쉼 없이 가라는 뜻은 아닙니다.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마음도 쉬어야 합니다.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마흔한 살 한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프로젝트 매니저였습니다. 하루 종일 회의와 업무에 시달렸습니다. 아침에는 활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후가 되면 소진됐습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가족과 대화할 에너지가 없었습니다. 티비만 멍하니 봤습니다. 주말에도 회복이 안 됐습니다. 번아웃이 왔습니다. 일이 싫어졌습니다. 삶이 무기력했습니다. 어느 날 동료가 말했습니다. 점심시간에 명상한다고. 십오 분만 조용히 앉는다고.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점심시간에 명상이라니. 하지만 시도해봤습니다. 조용한 회의실을 찾았습니다. 십오 분 타이머를 맞췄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호흡했습니다. 처음에는 계속 일이 생각났습니다. 할 일 목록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했습니다. 몇 주 후 변화가 왔습니다.
오후 업무 효율이 올랐습니다. 집중력이 유지됐습니다. 저녁까지 에너지가 남았습니다. 십오 분 투자가 몇 시간의 효율을 가져왔습니다. 삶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가르치셨습니다. 극단을 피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달리는 것도 극단입니다. 계속 쉬는 것도 극단입니다. 일하고 쉬고, 집중하고, 이완하고, 균형이 중요합니다. 하루는 마라톤입니다. 단거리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전력 질주하면 중간에 쓰러집니다. 페이스 조절이 필요합니다. 중간중간 급수대가 필요합니다. 마음의 급수대입니다. 아침에 충전했습니다. 하지만 충전이 하루 종일 가지 않습니다. 스마트폰도 중간에 충전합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간 충전이 필요합니다. 리셋이 필요합니다. 리셋이란 무엇일까요? 초기화입니다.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복잡해진 마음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흐트러진 집중을 다시 모으는 것입니다. 소진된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입니다. 컴퓨터가 느려지면 재시작합니다. 프로그램이 많이 돌아가면 무거워집니다. 재시작하면 빨라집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생각이 많으면 무거워집니다. 리셋하면 가벼워집니다. 왜 하루 중간에 마음이 흐트러질까요? 첫째, 의식의 피로입니다. 아침부터 계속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무엇을 먼저 할까? 어떻게 대응할까? 누구에게 연락할까? 수백 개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의사결정에는 에너지가 듭니다. 결정 피로라고 합니다. 오후가 되면 의사결정 능력이 떨어집니다. 쉬운 선택만 하려 합니다. 미루게 됩니다. 의지력이 소진됐기 때문입니다. 둘째, 감각의 과부하입니다. 하루 종일 자극을 받았습니다. 소리, 빛, 정보, 이미지, 컴퓨터 화면, 스마트폰, 사람들의 목소리. 뇌가 처리해야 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과부하가 걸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육근을 말씀하셨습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 여섯 가지 감각입니다. 하루 종일 이것들이 자극받습니다. 쉬지 못하면 지칩니다. 감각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셋째, 감정의 축적입니다. 하루 동안 여러 감정을 느꼈습니다. 짜증, 불안, 긴장, 실망, 걱정, 작은 감정들이 쌓입니다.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억눌렀습니다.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감정은 에너지입니다. 억누르면 안에서 압력을 만듭니다. 피로를 만듭니다. 방출해야 합니다. 인정하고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후가 무겁습니다. 넷째, 자세의 경직입니다. 하루 종일 같은 자세로 앉아 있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깨가 굳었습니다. 목이 뻐근합니다. 허리가 아픕니다. 몸의 긴장이 마음의 긴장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념처에서 몸의 관찰을 가르치셨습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합니다. 몸을 풀어주면 마음도 풀립니다. 다섯째, 호흡의 얕음입니다. 긴장하면 호흡이 얕아집니다. 가슴으로만 숨 쉽니다. 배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 산소 공급이 부족합니다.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피로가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나파나사티를 가르치셨습니다. 호흡, 관찰입니다. 깊고 천천히 숨 쉬는 것입니다. 호흡만 바꿔도 상태가 달라집니다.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여섯째, 연결의 상실입니다. 아침에 세운 의도를 잊었습니다. 평화롭게 살겠다고 했는데 짜증을 냈습니다. 친절하겠다고 했는데 무뚝뚝했습니다. 감사하겠다고 했는데 불평했습니다. 중심을 잃었습니다. 하루가 흐르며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반응적으로 살게 됩니다. 상황에 휘둘립니다. 주도적이지 못합니다. 자등명을 잊었습니다. 다시 연결해야 합니다. 자신과 다시 만나야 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오후가 힘듭니다. 하지만 해결책이 있습니다. 중간에 멈추는 것입니다. 잠시 쉬는 것입니다. 리셋하는 것입니다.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십 분이면 더 좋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루 중간 마음을 리셋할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 오늘 오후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하겠습니다. 첫째, 삼 분 호흡 리셋입니다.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입니다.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자리에 앉은 채로 가능합니다. 눈을 감습니다. 타이머를 삼 분 맞춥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사 초 동안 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잠시 멈춥니다.
이 초 천천히 내쉽니다. 육 초 동안 배가 들어갑니다. 이것을 반복합니다. 오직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숫자를 세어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각이 일어나면 알아차립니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삼 분 후 눈을 뜹니다. 마음이 차분해져 있습니다. 한 직장인이 이 방법을 오전 열한 시, 오후 세 시에 했습니다. 매일 두 번, 각 삼 분씩, 육 분 투자입니다. 하지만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집중력이 유지됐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었습니다. 하루가 훨씬 수월했습니다. 둘째, 오 분 걷기 명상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복도를 걷습니다. 가능하면 밖으로 나갑니다. 천천히 걷습니다. 발의 감각에 집중합니다. 발이 땅에서 떨어집니다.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앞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땅에 닿습니다. 체중이 이동합니다. 이 과정을 느낍니다. 오직 걷기에만 집중합니다. 주변을 관찰합니다. 나무, 하늘, 건물, 보이는 것을 봅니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냥 봅니다. 소리를 듣습니다. 새소리, 바람 소리, 자동차 소리, 그냥 듣습니다. 오 분이 지나면 돌아옵니다. 머리가 맑아져 있습니다. 몸도 풀렸습니다. 새로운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걷기는 움직이는 명상입니다. 부처님께서도 걸으며 수행하셨습니다. 셋째, 십 분 전원 차단입니다. 모든 기기를 끕니다. 컴퓨터 모니터를 끕니다. 스마트폰을 뒤집습니다. 알림을 끕니다. 완전한 고요를 만듭니다. 십 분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앉아 있습니다. 창밖을 봐도 좋습니다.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생각이 일어나도 괜찮습니다. 쫓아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처음에는 불편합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불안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불편함을 느끼세요. 관찰하세요. 지나가게 하세요. 점점 익숙해집니다. 고요가 편안해집니다. 이 십 분이 하루를 구합니다. 정보의 홍수에서 벗어납니다. 자극에서 해방됩니다. 뇌가 쉽니다. 재정비합니다. 십 분 후 돌아오면 더 명료합니다. 더 창의적입니다. 넷째, 몸 스캔 리셋입니다. 자리에 편안히 앉습니다. 눈을 감습니다. 발부터 시작합니다. 발의 의식을 집중합니다. 긴장이 있나요? 풀어줍니다. 다리로 올라갑니다. 엉덩이, 허리, 배, 가슴 하나씩 느낍니다. 긴장을 발견하면 풀어줍니다. 어깨에 많은 긴장이 있습니다. 내려놓습니다. 목, 얼굴, 머리 전체를 스캔합니다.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끝나면 몸이 가벼워집니다. 긴장이 풀렸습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합니다. 오후 일이 수월해집니다. 다섯째, 감사 리마인더입니다. 일 분만 투자합니다. 눈을 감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립니다. 따뜻한 커피를 마셨다. 동료가 미소 지었다. 프로젝트가 잘 진행됐다. 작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감사할 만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느낍니다. 감사는 마음을 밝게 만듭니다. 불평이 줄어듭니다. 긍정성이 올라갑니다. 일 분 투자로 기분이 전환됩니다. 오후를 다시 시작할 에너지가 생깁니다. 여섯째, 의도 재설정입니다. 아침에 세운 의도를 떠올립니다. 오늘 친절하게 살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어땠나요? 점검합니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냥 확인합니다. 오후를 위해 의도를 다시 세웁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가? 평화롭게, 집중하며, 친절하게, 간단히 말합니다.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중심이 다시 잡힙니다. 의도는 나침반입니다. 잃어버리면 헤맵니다. 중간에 다시 확인하면 방향을 잡습니다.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을 바꿉니다. 일곱째, 점심시간 마음 챙김 식사입니다. 점심을 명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급하게 먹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을 보지 않습니다. 오직 음식에만 집중합니다. 음식을 봅니다. 색깔, 모양, 향을 맡습니다. 입에 넣습니다. 천천히 씹습니다. 맛을 느낍니다. 질감을 느낍니다. 삼킵니다. 모든 과정을 의식합니다. 대화를 한다면 상대에게 집중합니다. 진심으로 듣습니다. 현재에 있습니다. 이런 식사는 소화에도 좋습니다. 과식을 방지합니다. 오후 식곤증도 줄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여덟째, 스트레칭 리셋입니다. 오 분간 몸을 풉니다. 의자에서 일어납니다. 팔을 위로 뻗습니다. 좌우로 기울입니다. 목을 돌립니다. 어깨를 풀어줍니다. 허리를 숙입니다. 다리를 스트레칭합니다. 발목을 돌립니다. 온몸을 깨웁니다. 혈액순환이 됩니다. 산소가 뇌로 갑니다. 머리가 맑아집니다.
요가 자세 몇 개를 해도 좋습니다. 고양이 자세, 아이 자세, 강아지 자세. 몸을 풀어주면 마음도 풀립니다. 긴장이 사라집니다. 새로운 에너지가 생깁니다. 아홉째, 차 한 잔 명상입니다. 차를 천천히 마십니다. 허브티, 녹차, 보이차, 카페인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차를 우리는 과정부터 명상입니다. 물을 끓입니다. 소리를 듣습니다. 차잎을 넣습니다. 향을 맡습니다. 차를 따릅니다. 김이 올라오는 것을 봅니다. 한 모금 마십니다. 온도를 느낍니다. 맛을 느낍니다. 천천히 마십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오 분, 십 분 걸려도 좋습니다. 차 한 잔이 명상이 됩니다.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일본의 다도처럼 한 잔의 차에 온전히 집중합니다. 열째, 자연과 오 분입니다. 창문을 엽니다. 밖으로 나갑니다. 하늘을 봅니다. 구름을 봅니다. 나무를 봅니다. 바람을 느낍니다. 자연은 치유합니다. 자연의 리듬에 맞춰집니다. 인공적인 것에서 벗어납니다. 본성과 연결됩니다. 오 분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햇빛을 쬐입니다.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땅을 밟습니다. 접지가 됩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자연은 무료 치유제입니다. 열한째, 짧은 낮잠입니다. 가능하다면요. 일 공에 이 공분만 눕습니다. 더 자면 안 됩니다. 깊은 수면에 들어가 오히려 더 피곤합니다. 눈을 감고 누워있기만 해도 좋습니다. 완전히 잠들지 않아도 효과가 있습니다. 몸이 쉽니다. 뇌가 쉽니다. 이십 분 후 일어나면 새 사람이 됩니다. 구글, 나이키 같은 회사들이 낮잠 공간을 제공합니다. 생산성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짧은 낮잠이 오후 몇 시간을 구합니다. 열둘째, 에너지 체크인입니다. 일 분만 멈춥니다. 지금 내 상태를 확인합니다. 몸은 어떤가요? 마음은 어떤가요? 에너지 레벨은요? 피곤하면 인정합니다. 스트레스 받고 있으면 인정합니다. 부정하지 않습니다. 알아차림 자체가 힘입니다. 상태를 알면 대처할 수 있습니다. 피곤하면 쉽니다. 긴장했으면 호흡합니다. 산만하면 집중합니다. 체크인 없이 계속 밀어붙이면 번아웃됩니다. 중간중간 확인하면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념처를 가르치셨습니다. 관찰입니다. 알아차림입니다. 자신의 상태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 방법들을 조합하세요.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세요. 오전 열한 시에 삼 분 호흡을 합니다. 점심시간에 십 분 걷습니다. 오후 세 시에 오 분 스트레칭을 합니다. 이렇게 루틴을 만드세요. 알람을 설정해도 좋습니다. 오전 열한 시 알람, 오후 세 시 알람. 알람이 울리면 멈춥니다. 리셋합니다. 처음에는 귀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습니다. 동료들에게 말해도 좋습니다. 나 지금 오 분 리셋할게. 이해합니다. 오히려 같이 하자고 할 수 있습니다. 팀 전체가 하면 더 좋습니다. 분위기가 바뀝니다. 리셋은 사치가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쉬는 것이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것입니다. 마라톤 선수도 중간에 물을 마십니다. 당신도 마음에 물이 필요합니다. 오 분 쉰다고 일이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효율이 올라갑니다. 오 분 투자로 한 시간을 절약합니다. 리셋 후 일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질도 높아집니다. 번아웃을 예방합니다. 지쳐서 쓰러지기 전에 쉽니다. 작은 휴식들이 큰 붕괴를 막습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쉽습니다. 중간중간 리셋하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창의성이 올라갑니다. 멈출 때 아이디어가 옵니다. 계속 밀어붙이면 같은 생각만 반복합니다. 쉴 때 뇌가 재조합합니다. 새로운 연결이 생깁니다. 해결책이 떠오릅니다. 관계가 좋아집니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사람들에게 친절합니다. 지치면 짜증을 냅니다. 리셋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경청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아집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혈압이 내려갑니다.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소화가 좋아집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몸이 회복할 시간을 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의 연결입니다. 하루 종일 바깥으로 향합니다. 일, 사람, 정보, 자신은 잊어버립니다. 리셋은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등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으라고, 바깥의 빛에 의지하지 말고 내면의 빛을 켜라고.
리셋은 내면의 빛을 다시 켜는 것입니다. 매일 리셋하세요. 여러 번 리셋하세요. 필요할 때마다 하세요. 죄책감 갖지 마세요. 권리입니다. 필요입니다. 당신은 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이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멈추세요. 삼 분만 호흡하세요. 눈을 감으세요. 마음을 리셋하세요. 그리고 다시 시작하세요. 새로운 에너지로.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하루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중간중간 멈출 줄 아는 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쉬는 것도 수행입니다. 리셋도 명상입니다. 좋은 오후 되세요. 평화롭게 쉬세요. 지혜롭게 일하세요. 감사합니다.